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삼획부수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한자는요. 어, 주검시, 싹날철, 메산, 내천, 장인공, 몸기, 수건건, 방패간, 작을요, 집엄, 길게걸을 인, 손 맞잡을 공자입니다. 부수는 뜻을 담당하기 때문에 이런 한자가 들어가면 이런 뜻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주검시라고 해서 사람 시체를 어, <laughs> 본뜬 한자인데 그 널 모양, 관 모양을 그렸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들어가면 다 시체만 관련되는 게 아니라 이 주검시라고 읽긴 있지만 화살표 한 것처럼 몸과 집을 상징하는 한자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몸이 되면 예령, 가령 여기가 꼬리미자거든요. 그래서 사람 몸 중에 또 짐승 몸 중에 털이 달린 부분은 꼬리다라고 해서 <clears throat> 어, 꼬리미 이럴 때 몸을 상징해요. 그 다음에 집을, 집 모양을 본뜬 한자도 돼서 여기에 보면 살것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집을 지어서 옛날부터 살았다라고 해서 살것 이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주검시라고 읽긴 하지만 몸과 집의 뜻이 있다. 그리고 모양은 사람의 관 모양 또는 사람의 머리와하고 사람 미라처럼 묶어서 아랫부분을 좀 끼다랗게 뺀 것처럼 보기도 한데요. 그래서 주검시라고 읽고요. 이런 뜻 있다. 엄이라고 붙이는 한자는 제가 부수 위치에 따라서 명칭 변하는, 변한다는 영상 올렸잖아요. 기초 부분에. 그래서 윗부분과 왼쪽을 가리기 때문에 엄이라고 하고요. 굳이 안 붙이고 그냥 주검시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한자를 공부하다 보면 진짜 주검시에 한자가 있어서 우리가 죽은 몸을 시체라고 할 때 시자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이 주검시 밑에 죽을 사를 집어넣으면 주검시자가 되겠지요. 지금 배우시는 한자는 부수입니다. 두 번째 싹날 철자는 싹이 이렇게 하나만 있던데 이 모양은 풀초를, 이 싹날철을 두 개 쓰면 풀초가 되죠. 그래서 싹 모양에서 오는 한자고요. 싹이 하나밖에 없는 아주 어린 싹이 되는데 한자 모양에서 왼손 모양을 본든 한자에서 왼손자라고 있긴 하지만 손이라고 표현하는 한자 해석도 있고 싹이라고 하는 해석도 있기 때문에 이 싹날 철자는 잘 보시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싹날 철자가 조금 더, 어, 좀 설득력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손을 상징하는 한자 오른손은 오른손 우자에서 한번 쓰고 있는데 가령 제가 한번 써보면 <clears throat> 오른손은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런 손 모양이라면 그러면 왼손 모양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지 않느냐. 그래서 얘를 왼손자라고 읽긴 하는데 한자에서 손 모양은 거의 이걸 쓰고요. 얘는 왼손자로 그냥 상징하기 있기 때문에 왼손자로 쓸 때는 모양이 좀 어떻게 변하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변해서 써요. 그래서 어, 얘는 그냥 오른손으로는 이걸 쓰고 왼손을 이렇게 쓰기 때문에 쌍날철로 통일해서 와, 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쌍날철자를 약간 좀 구체적으로 한 번만 더 설명하면 날출자 있죠. 제가 입 벌릴감이라는 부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입 벌릴감을 하고 그 위에다 쌍날철을 넣으면 날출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새싹으로 보시는 것이 조금 더 논리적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쌍날철에서 아랫부분만 없어진 모양처럼 보이지만 뾰족뾰족한 산 모양을 본뜬 한자여서 한글이 매산이나 매산이라고 해서 산 모양을 본뜬 한자예요. 그래서 이게 들어가면 다 뭐랑 관련돼요? 그렇죠. 산하고 관련된 한자입니다. 네 번째는 내천이고 진짜 내천이 이렇게 쓰는데 옛날에는 계곡이 꾸불꾸불꾸불꾸불 흘렀다고 해서 이렇게 쓰는데 이것도 어른들이 개미 허리 모양처럼 생겼다 해서 썼다고 하는데 정말 참고로 저는 현미경으로만 봐야 개미 허리가 보였을 텐데 이런 말, 이런 말을 지어냈다는 것 자체도 참 우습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해요. 개미하고 관련된 한자 하나도 없습니다. 내천 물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예시를 보면 이거 고을 주자 할 때 주자인데요. 내천을 쓰시고 점점점 찍어놨잖아요. 그래서 이 물가 주변으로 생성된 마을이에요. 근데 지금 같은 시대에 드론을 띄워서 강가 주변에 그 집들 주거지를 보아서 그 집들이 모여있는 것을 점점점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강 주변에 사람들이 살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살아요. 그래서 인구가 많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을 주라고 해서 우리가 막 나주, 전주, 광주 뭐 이런 식의 주자로 청주, 주로 끝나는 도시들에 많이 쓰는 한자입니다. 그다음 장인공은 기술자를 뜻하는 공자인데요. 이 장인, 기술자들은 정말 정확하게 일을 하기 위해서 자를 가지고 다닌대요. 그래서 그 자 모양을 본뜬 한자에서 자, 자, 자예요. 근데 이 이 자를 어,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기 때문에 큰 자는 손잡이가 필요해서 여기에다가 손잡이 모양을 그렸대요. 그래서 이건 클 거란, 큰 자라는 뜻이고 정말 장인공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디에 들어있어요? 클 거자의 장인공에? 어, 클 거의 장인공이 어디에 들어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어디에 들어있나요? 이건 손잡이고요. 나머지가 장인공인데 장인공이 되려면 여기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도 장인공을 써서 이 클거자의 획수는 하나씩 하나씩 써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장인공자의 어, 클거자 예시가 있는데 클거자에 장인공이 들어가 있다. 그냥 몸기자도 사람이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인데 우리 한글 리을처럼 생겼죠.
한글 리을하고 관계가 하나도 그렇죠. <laughs> 없습니다. 그래서 몸기자는 사람 몸을 상징하고요. 얘는 혼자 쓰는 부스여서 이런 것들을 제부스라고 하는데 자기가 자기 뜻을 다 대변하고 혼자 쓸 수 있어요. 자기 뭐 이렇게 자기 어, 본인 자신을 할 때 쓰는 기자지요. 그래서 몸기자는 사람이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고어들을 좀 보면 이 그림을 보면 사람 머리를 이렇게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앉아 있는 걸 그렸다. 그래서 몸기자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느냐라고 봅니다. 삼획부스 하고 있고요. 여섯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clears throat> 사람의 모양을 본따서 주검시, 그 다음 쌍모양의 싹날철, 산모양의 메산, 냇물 흐름 모르면 내천, 기술자들이 가지고 다니는 자 장인공, 사람이 구부리고 있는 모습 몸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다음 일곱 번째 수건건인데 수건이 딱 욕실에 걸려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좋고, 꼭 수건이 아니라 천, 비단, 뭐 명주 이런 우리의 옷감을 상징하는 한자고요. 그래서 여기 아래 자리석자를 써놨는데요. 아래다가 수건건을 집어넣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방석같이 깔고 있는, 아니 이렇게 깔려 있다는 건 앉는 자리구나 해서 자리석, 미리 맡아놓은 자리면 예약석, 앉아서 갑시다 해서 좌석 이렇게 쓰는 한자가 되겠고요. 방패간은 방패 모양을 본뜬 한자인데 위에가 짧아야 되고요. 예시에 제가 평평할 평을 썼지만 방패간하고 평평할 평을 굳이 어 좀 연관을 짓자면 방패 겉모양이 좀 평평하고 단단하고 밋밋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긴 본다면 말은 되겠지만 원래 평평할 평하고 방패간은 관계가 없어요. 다만 평평할 평자에 모양이 방패간이 있어서 그 부수에 넣어준 것 뿐이고요. 이 평평할 평자는 저울대를 이렇게 놓고 저울 추가 무게가 평평하게 이룬 것을 그렸다라고 하고, 어떤 책은 논에 가면 개구리밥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부평초 잎이 평평하게 퍼져 있는 걸 그린 게 아니냐라고 하는 책도 있는데, 저는 첫 번째 해석의 저울 추와 무게가 평균대에 딱 평형을 이룬 모습이 아닌가라는, 저는 그걸로 조금 더 논리정연한 설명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 평평할 평자는 저울대 모양인데 방패간하고는 관계가 없지만 이렇게 관계가 없어도 모양 비슷하면 부스로 넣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보여주기 위해서 썼습니다. 작을 요자는 아래다가 점 세 개를 쓰면 실사자가 되는데 그 자가 아니에요. 이 작을 요자는 작은 아이가, 즉 아직 태어나지 않은 어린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는 걸 그렸다고 해요. 그래서 뱃속에 있을 때, 태어날 때는 머리가 아래로 내려오지만 아직 머리가 내려오지 않고 머리 위에 아래 몸통이 엄마 뱃속 아래쪽을 향하고 있는 어린아이, 즉 진짜 어린아이 중에 태어나지 않은 뱃속의 아이를 그려서 이게 들어가면 작다, 아주 뭐 힘이 약하다 이런 뜻으로 써서 작은 아이들이 다니는 유치원 할 때 유자예요. 어릴 유자. 그래서 작은 힘 이렇게 썼잖아요. 그래서 작을 요자. 삼획이니까 획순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쓰는 겁니다. 한 번에 연결하지 않고 세모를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요. 집엄자를 쓰시면 우리가 이 획에서 언덕엄을 배웠잖아요. 언덕은 그냥 동굴, 바위를 파서 만든 집이라면 이제 정말 잘 지은 집이에요. 지붕을 얹어요. 그래서 점을 집어넣으면 집엄인데 엄호라고 하는 규칙은 이 주검시하고 똑같이 엄이에요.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이걸 들어가면 집인데요. 우리가 집을 벌써 삼획에서 먼저 배우고 온 게 있죠. 집면자. 그렇죠. 집면자를 보시면 이 집하고 우리가 배운 집면이 있어요. 그럼 보세요. 얘도 집이고 얘도 집인데 차이점이 있는데 중요한 차이예요. 이 집은 작은 집이고요. 이 집은 큰 집이에요. 사이즈가 틀려요. 다시 한번, 이건 개인적인 작은 집이고 이건 큰 집이어서 이게 들어가면 관공서나 좋은 집들, 큰 집들을 상징하는데 가령 가게점자 한자를 보면 가게라는 집이 보통 집보다 크다가 상식적이잖아요. 작은 가게도 있지만 뭐 보통 가게는 보통 사는 집보다 크다 해서 큰 집을 차지하고요. 이거 넓을 광자도 아래 누를 황자를 써서 누런 황토가 깔린 큰 마당에 집을 지었다고 해서 큰 집을 뜻합니다. 우리가 뭐 시청, 도청, 군청 할 때 관청, 청장을 써도 이 한자의 부수를 쓰는 것처럼, 자, 이 집이 들어가면 큰 집, 이 집이 들어가면 작은 집, 다만 이 점점이 들어가야 집이에요. 집 지붕을 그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십일 번에 길게 걸을 있는데 이 자도 나중에 점을 붙이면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점을 붙, 어, 점을 붙이면 이런 자가 있잖아요. 이 자하고 이 자하고 구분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설명을 하면, 자 보세요. 이게 들어오면 길게 걷다기 때문에 천천히 걷다라는 뜻이 되고요. 이건 책받침이라고 읽는데 빨리 걷다가 됩니다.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얘는 천천히, 얘는 빨리 걷는 모습을 그린 한자고요. 우리가 흔히 길게 걸은 인보다 민책받침이라는 말을 많이 알고 밋밋한 책받침이다 라고 하고요. 얘는 책받침이라고 읽죠. 그래서 밋밋한 이 점이 없는 책받침, 얘는 점이 있으니까 책받침. 이 책받침이라는 말은 나중에 제가 이 부수할 때 말씀을 잠깐 드리겠지만 시험시험 갈착이라는 한자가 변형이 되면서 착받침인데 그 착받침이라는 말이 변형이 돼서 책받침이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부수는 책받침인데 점 없어져서 민책받침이 유명하긴 하지만 진짜는 길게 걸은 일이고 천천히 걷다게 되기 때문에 예시를 보면 세울건이 있지요. 세울건, 천천히 걷다, 천천히 뭔가를 이루어 가다. 그러면 여기 위에 보시면 붓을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는 모습의 분율자인데요. 붓으로 법령을, 규칙을 천천히 써 내려가면서 하나의 나라를, 하나의 단체를, 하나의 회사를 만들어가고 있다, 세워가고 있다 해서 세울 건자를 이렇게 쓴다고 합니다.
어, 천천히 뭔가 이루어갈 때 쓰는 한자예요. 그 다음 마지막 손 맞잡을 공인데요. 스물이빨이라고도 유명하지만 열십자가 두 개 있어서 스물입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빨리 외우기 위해서 그런 거고 손을 맞잡은 모습이 이렇게 손을 딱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희롱할 롱자가 예신데 임금왕자 아래 손을 잡자잖아요. 임금이 자기 손에 잡힌 것들은 자기 맘대로 휘두르다 해서 성희롱할 때 하는 롱자인데 요즘 뉴스 보면은 성희롱 이야기들이 너무 좀 마음 아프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희롱하다는 말은 가지고 놀다가 돼서 여기서 손을 가지고 손에 뭔가를 쥐고 하다라는 뜻으로 손 맞잡을 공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획 부수 두 번째 시간이었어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어, 이제 일곱 번째 수건건 수건 모양, 방패 모양, 뱃속에 있는 아기 모양, 집 큰 집, 천천히 움직이는 모습, 손에 뭔가 잡고 있는 모습에서 이렇게 삼획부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울 한자는 이렇게 총 열두 개고요. 삼획부수에서 어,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을 했으니까 영상 반복해서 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